어느 방송에서 자녀가 고민이 있을 때 부모에게 얘기하겠는가? 라는 물음에 부모님들은 절반, 오십 퍼센트가 자녀들이 찾아와서 나에게 얘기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녀들에게 물어봤더니요, 오직 사 퍼센트, 백 명 중 네 명만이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가족 공동체에 속해 있지만 부모와 자녀의 생각은 이같이 서로 달라도 많이 다릅니다. 가족 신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뚜렷한 증거나 심층적인 검증 작업을 거치지 않은 채 가족 구성원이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왜곡된 신념과 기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가족끼리니까 말하지 않아도 서로 다 이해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족 신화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데 가족이니까 그냥 다 알겠거니 그냥 다 이해하겠거니 하면서 상의 없이 아무 말 없이 내 마음대로 정해버린다는 것이죠. 가족 신화입니다. 또 이런 게 있습니다. 가족이니까 뭘 해도 다 용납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것도 가족이기 때문에 심하게 말하고 가족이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가족 신화입니다. 자녀들은 이 속에서 자신들을 이해 못하는 부모님의 신앙을 보게 되고 안팎이 서로 다른 일관성 없는 모습을 통해 정신분열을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과는 아무런 말도 통하지 않는다는 의사소통의 부재를 느끼곤 합니다. 가족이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되고 가족이니까 아무 말 안 하고 시키는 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자녀, 내 식구라는 신념 속에는 자녀들의 생각을 고려하지 않고 내 맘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 가족 안에 생겨나는 허황된 망상과도 같은 가족 신화라는 것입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말해야 안다. 말 안 하면 모른다. 예, 이건 뭐 제 아내가 지금 고개를 끄덕이는데요. 예. 말 안 하면 모릅니다. 알아주기를 바라는 건 그건 신화입니다. 말해야 합니다. 예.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사랑하면 사랑한다. 예, 말하셔야 합니다. 예, 말하셔야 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요, 이게 무지막지합니다. 이러한 가족 신화가 우리 가족 안에 자리 잡게 되면, 그래서 이것이 우리 가정의 어떤 일정한 문화로 굳어지게 되면 서로 대화 안 하는 부부, 서로 연락 안 하는 부모 자녀, 서로 말 섞기가 어색하고 불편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다 대화할 일이 생기면 기승전 큰 소리, 기승전 다툼, 기승전 내방, 기승전 싸움으로 번지고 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부모라는 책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수를 시켜 기어이 아들을 의대에 보낸 엄마가 있었습니다. 아들을 의대에 넣기 위해 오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에 일어나 천배를 했습니다. 아들이 놀고 싶다고 떼를 써도 게임하겠다고 투정 부려도 좀 더 자고 싶다고 애원해도 의사 아들 만들기 목표 앞에서 아들의 고통은 다 묵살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고등학교 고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성적이 마음먹은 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초조해졌고요. 그만큼 아들에 대한 닥달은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쪽집게 과외 선생을 모셔오고 좋은 학원을 물색해서 아이를 끌고 다녔습니다. 철마다 보약을 먹여서 체력을 관리하며 아이를 재우쳤습니다. 재촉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첫 입시에서 낙방, 두 번째 입시에서는 낙방, 세 번째에서야 목표했던 대학보다 낮추어서 지방의대에 간신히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의대에 들어간 아들의 적성 따위는 처음부터 무시돼 왔기에 아들은 의대에 다니는 내내 수험생 시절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엄마의 성화를 이길 자신이 없었던 아들은 결국 의대까지 무사히 졸업하고 의사 국가고시도 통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에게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방의 한 대학병원으로 인턴으로 간다고 했는데 연락이 두절된 것입니다. 걱정이 된 엄마는 아들이 가기로 한 병원에 연락해봤지만 그런 사람 없는데요? 라는 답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아들의 친구들을 통해 수소문해 보려고 했지만 그제서야 엄마가 아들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아들의 친구가 누군지 어떤 사람들과 사귀었는지 엄마는 이름조차 제대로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두어 달쯤 지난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문자 하나가 왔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간단하고 단호했습니다. 당신의 아들로 산 것은 지옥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을 떠나니 저를 더 이상 찾지 마십시오. 찾는다면 또 떠날 것이니 저를 제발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우리네 가정 안에 존재하는 가족 신화가 이런 결과로 이어진다면 이토록 가슴 아픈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일 인 가구가 전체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오늘날 앞으로 이런 사건과 사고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바쁘기도 너무 바쁜 데다 점점 커가면서 없던 대화마저 사라지고 답답해서 한 소리 하면 거기에 발끈해서 서로 감정만 상하게 되고 부모 자녀 간의 담은 점점 높아지고 그 사이는 점점 멀어지고 남보다도 못한 부모 자녀 관계가 되어가는 이것이 현실인데요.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가정이 이렇게 뒤틀어져 버린 원인을 말씀의 부재에서 찾습니다. 가족 신화의 커다란 아픔과 거대한 슬픔의 이유를 우리가 잃어버린 말씀의 부재에서 찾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예배의 부재가 아닙니다. 교회의 부재가 아닙니다. 교회는요, 지금 우리나라에 수만 개가 있습니다. 예배는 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 말씀의 부재예요. 이건 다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다시금 성경으로 돌아가고 다시금 말씀을 회복하라는 준엄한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인 것입니다. 그럼 누구더러 가르치라고 명령하시는 걸까요? 자, 이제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신명기 육 장 이 절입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누구더러 가르치라고 명령하시는 건가요? 부모님입니다. 엄마, 아빠에게, 아버지, 어머니에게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하십니다. 교회가가 아니에요. 예배드리자가 아니에요. 말씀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특별히 자녀들과 손주들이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지키도록 힘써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곧 믿음의 가문으로서 신앙의 전수가 이어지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정이 복받고 가문대대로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서 민족 전체가 크게 번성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자, 삼 절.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우리 가족, 우리 집안도 복을 받고 번성하지만 가문과 민족까지 복을 받고 크게 번성하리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특정 개인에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을 통해서 가문과 가정이 살아나고 민족 전체가 복을 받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말씀은 그 유명한 쉐마의 말씀입니다. 쉐마라고 하죠. 대한민국 국민교육헌장은 정치 지도자들의 지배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불량품입니다. 그래서 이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버린 지 오래지만 이 성경 말씀, 쉐마의 말씀은 변화무쌍한 시대 속에서 결코 변하지 않는 국민교육 헌장, 즉 자녀교육 헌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쉐마라고 부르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쉐마란 히브리어로 듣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맨 앞에 오면 뭐가 될까요? 명령형이 되겠죠. 그래서 들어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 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를 원어 성경으로 보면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쉐마라고 이름 지은 것입니다. 들어라 명령이죠. 이스라엘아 이런 뜻입니다. 이 쉐마의 말씀에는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할 필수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쉐마에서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첫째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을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한다고 힘주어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는 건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부모가 그렇게 말하고 가르친다고 아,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라며 순순히 배우고 따라줄 자녀들 그리 흔치 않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은요, 하나님만이 참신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원주의라는 온갖 종류의 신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오죽하면 지름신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각자가 내 인생의 신으로 공고히 자리 잡고 말았습니다. 내 자아가 하나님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하나님 신도 아니에요. 내가 신이지. 내가 필요할 때 도와줘 하면 도와줘야 될 존재지 내가 신인 거예요. 말로는 얼마든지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아픈 현실입니다. 법륜 스님의 즉문즉설 시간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했던 내용인데요. 제가 그 얘기를 잠깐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법륜 스님의 설법 시간에 참석해서 질문을 한 거예요. 저희 집안은 술과 악연이 많아서 부모님 두 분 다 술 때문에 일찍 돌아가셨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죽음을 보면서 어린 나이에 죽음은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고 그 해답을 신앙에서 찾았습니다. 주위에 교회 다니는 분도 없었지만 그런 해답을 찾기 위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제 발로 걸어가 교회에 다녔습니다. 주일학교에서 배우면서 교회 다니면 천국 가고 안 다니면 지옥 간다는 목사님 말씀을 철석같이 믿어왔습니다. 제가 다니는 교회는 엄청 보수적인 교회였거든요. 중학생이 되어 교회 다니는 것이 귀찮아 늦잠 자서 안 나갈 때도 항상 교회 안 나가면 지옥 간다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고등학생이 되니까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런 가르침들이 너무나 혐오스러워요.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기독교인으로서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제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나요? 아, 질문 기가 막히죠. 예. 아, 참 대단해요. 자, 법륜 스님의 이제 답변입니다. 질문자도 지금 상황에서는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으로, 즉 십자가 정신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제가 좀 비슷하게 따라하면 좋겠는데 이제 그러질 못하네요. 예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였느냐? 혹세무민한다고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고 못 박았을 때 저 같으면 주여 내가 참고 참았지만 저 인간들을 지옥에다 집어넣어 주세요. 그랬을 겁니다. 그게 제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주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자기 지은 죄를 모르옵니다. 그랬어요. 지금 우리가 흉내내려 해도 알 수가 없어요. 예수의 육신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일 수 있었어도 그의 영혼은 아무 상처도 줄 수가 없었어요. 이게 부활입니다. 몸은 죽어도 그 마음은 죽일 수 없는, 뭐 몸뚱이가 삼 일 만에 살아나고 어쩌고 그런 건 제가 볼 때는 핵심이 아니에요. 그러니 그것을 다른 종교에서 찾으려 하지 말고 기독교 속에 이미 세상에 열린 자세를 갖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대로 돌아가시면 돼요.
<laughs> 질문자 얘기했습니다. 정말 많은 도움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금요 예배를 갈까 여기를 올까 고민하다가 여기를 왔는데 하나님께서 제 생각을 스님을 통해서 열어주신 것 같아요. 스님도 예수님께서 항상 동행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혹시 예배도 드리지 않고 교회를 빠지면서까지 설법 들으러 스님을 찾아갔다며 불편해하시는 분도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삶과 죽음을 생각하며 제 발로 교회를 나가요? 거기서 하나님을 찾고 구해요? 다른 사람들, 특히 타종교인에 대해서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를 고민한다는 점에서 정말 이 학생은 와, 정말 훌륭한 학생이에요. 예. 오죽이나 답답했으면 타종교에 찾아가가지고 기독교의 진리를 구했겠나 싶습니다. 목사님에게서 해소가 안 되니까 스님을 찾아간 거잖아요. 이렇게라도 가는 게 얼마나 훌륭합니까? 물론 부활에 대한 가르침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불경적인 해석이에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법륜은 뭐라고 이야기해 줍니까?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으로 돌아가시오 라고 <laughs> 조언합니다. <laughs> 불교에 귀의하시오? 아니요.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으로 돌아가시오 라고 조언해줘요. 이 학생에겐 하나님을 가르쳐줄 부모님이 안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찾아가 말씀을 배웠더랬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애초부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 사랑할 수 없도록 배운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것이 그 교회의 한계였어요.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은 절대로 혐오스럽지 않습니다. 남을 배척하거나 차별을 두거나 소외시키는 법이 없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이 지으신 피조물과 자연세계 그리고 누구보다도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누구든 간에 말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입니다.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한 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에게서 혐오의 한 조각조차 찾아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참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제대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쉐마의 말씀은 자연스럽게 두 번째로 이어집니다. 자, 두 번째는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여러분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본 일이 있으신가요? 집에서 따로 성경 공부를 한다던가 성경 퀴즈, 시험을 본다던가 설교를 하는 건 아니지만 평소에 부모 입장에서 자녀들에게 성경에 대해 이런저런 말씀을 한다든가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던가 하면서 훈육하고 양육의 기준점을 삼으시냐는 그런 뜻입니다.
그동안의 성경교육은 대부분 율법적으로 흘러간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해. 하지 마. 해야 돼. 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말이죠. 신앙교육 현실이 이렇다 보니 긍정적인 면도 물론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강하게 나타났더랬습니다. 이런 게 소위 방금 전에 말씀드린 교회 안 나가면 지옥 간다 라던가 예수천당 불신지옥 같은 가르침입니다. 쉐마의 말씀이 전하는 말씀 교육은 이런 폭력적이고 공포스럽고 극단적인 가르침과는 상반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천당 불신지옥이 왜 틀렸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말이 왜 틀려요? 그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어요. 우리는 맞는 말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는 말 들으세요? 맞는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내게 맞는 말을 듣는 거예요. 좋은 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내가 듣기 좋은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폭력적이고 강압적이고 공포스럽고 극단적인 가르침이 나와 있지 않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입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집에서건 길에서건 특정한 장소에 구애받지 말며 동시에 누워있든 앉아있든 일어서 있든 특정한 상황에 구애받지 말고 강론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강론이라는 게 뭘 말하는 걸까요? 자, 지금 제가 하는 게 강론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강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talk about them, talk about them, talk 하는 거예요. 토크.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강론이고 가르침이에요. 토크하는 거예요. 토크. 우리 토크 잘하잖아요. 토크 좋아하잖아요. 옆집 가서 마실 가서 하는 게 뭐예요? 토크잖아요. 토크하는 거예요. 토크. 말하는 겁니다. 말씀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즉 평소에 일상적인 대화하듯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신앙에 대해, 세상에 대해, 성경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말씀 가지고 서로 대화하라는 것입니다. 대화는 일방적이지 않죠. 상호 교환적입니다. 말도 하지만 또 상대방의 말도 귀담아 듣습니다. 이 대화죠. 대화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가정 안에서 생활이 되는 것이고 말씀이 그 가정의 문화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며칠 전 저희 부부가 자녀와 함께 하나님에 관해서 대화를 나눈 일이 있습니다. 운명에 대해서, 섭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간 것 같아요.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서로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대화가 다 끝나고 제 아내가 울더라고요. 자녀들에게 그저 고마울 뿐이죠. 그런 대화가 된다는 것 자체가. 겨우 여러분의 가정에 이런 대화가 좋은 문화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듯 한 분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일상적인 대화가 되기 위해서는, 자, 끝으로 마지막입니다. 부모가 말씀의 궤적을 남겨야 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부모가 말씀의 궤적을 남겨야 합니다. 자, 신명기 육 장 팔 절 구 절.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흔들리는 둥지에 성한 달걀 없다. 부모님이 말씀 위에 바로 서서 가정을 이끌어갈 때만이 가족 구성원 모두 말씀 위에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세상에 갔다 말씀으로 왔다 이렇게 흔들리는 가정에서는 성한 달걀이 있을 수 없습니다. 자녀가 성경적으로 제대로 양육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님 먼저 말씀으로 살 것을 명령합니다. 손목에 미간에 집문설주와 바깥문에 집안 곳곳마다 말씀을 나타내고 말씀을 드러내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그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말이죠. 이재철 목사는 이것을 삶의 궤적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자, 제가 그분의 책에서 인용하겠습니다. 새신자반에 나오는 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할 때 부모가 말씀을 따르는 삶의 궤적을 남기는 것이 선행 조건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삶이 수반되는 것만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되풀이해서 강조해도 자녀가 행치 않는 것이 있다면 그 이유는 부모가 그것을 행치 않는 까닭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칠 뿐 아니라 먼저 말씀의 궤적을 남기는 사람이 되게끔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손으로 무엇을 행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먼저 생각하고 머리로 결정을 내릴 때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과 어떤 상관이 있는지를 따져보며 문을 열고 나갈 때 부모 스스로 말씀의 사람임을 명심하고 일과 후에 귀가하여 집으로 돌아올 때 부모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상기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따르는 삶의 궤적은 이렇게 해서 그 자취를 남기는 법입니다. 부모는 말씀의 궤적을 남겨야 합니다. 결국엔 이것이 결론입니다. 부모가 남겨야 할 것은 일요일에 교회에 다녀가는 흔적이 아니라, 흔적이 아니라 평소에 말씀을 쫓아 따라가는 삶의 궤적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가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의 흔적이 아니라 그것보다는 말씀의 궤적이 우리에게 남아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부모가 말씀의 궤적을 따라갈 때 결국 자녀들은 쉐마의 말씀으로 살 수 있으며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과 번성의 길로 인도받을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자녀들에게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사랑하도록 가르치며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대화로 이어지는 영육이 강건해지는 문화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에 다니는 흔적보다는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궤적을 남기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